국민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총성 없는 제이의 육이오 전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중이라는 말씀을 제가 그동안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가느냐 아니면 공산주의 국가로 가느냐, 그 기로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칠십이 년 전에는 김일성이 탱크를 앞세워서 낙동강 전선까지 밀고 내려왔고 중공군의 불법 개입으로 일사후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는 그 민족 반역자가 몇십 년간 <clears throat> 공들여서 심어놓은 김일성 장학생들과 또 주사파 그리고 중국 통일전선 공작부 사주를 받는 친중 세력이 결탁해서 부정선거와 내란 조장으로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극심한 혼돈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민주당이 일으킨 반란에 경찰과 공수처 그리고 법원의 일부 가담해, 일부까지 가담해서 큰 혼란에 빠져든 상태이며 여기에 일부 언론까지 동조하고 있는 극심한 위기 상황입니다. 이를 반국세, 즉 반국가 세력들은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는 칼을 씌워서 오라줄로 꽁꽁 묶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반역의 길입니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결코 내란죄가 될 수 없습니다. 내란죄는 그 목적이 국헌 문란일 경우에만 성립되는 것입니다. 국헌의 본체인 대통령이 무슨 내란을 저지른단 말입니까? 절대 내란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느 나라에서도 대통령을 내란죄로 처벌한 예가 없습니다. 반국세의 거짓말에 여러분들은 속지 마십시오. 그런데 오늘날 이 모든 위기의 원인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총체적인 부정선거로 의석수를 도둑질한 부정선거 세력들에 의해서 저질러진 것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부정선거로 백구십이 석을 차지한 민주당 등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래 모두 스물아홉 번의 탄핵 소추를 자행해 왔습니다. 끊임없이 정부의 손발을 묶고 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문재인 정권의 폭정으로 피폐해진 국민, 국가, 경제의 숨통을 아예 끊어버릴 기세로 국정의 발목을 잡는 그런 일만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정부 유지 운영을 위한 최소한의 핵심 예산마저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각종 민생지원 예산도 예외 없이 무차별적으로 삭감하는 횡포를 저질렀습니다. 도저히 정부를 온전히 운영할 수 없을 지경으로 짓밟았습니다. 입법 활동 역시 위헌적인 법안을 끊임없이 발의했습니다. 입법 독재였습니다. 민주당은 이십이 년 국회가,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한 이래 단 하루도 예외 없이 정부에 흠집내고 발목 잡는 그런 행패를 일삼아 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세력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것을 막아야만 했습니다. 법원조차도 선관위를 일방적으로 편드는 그런 행태를 보이는 상황에서 나라 살릴 유일한 방법이 선관위의 서버를 압수해서 부정선거의 실상을 밝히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위한 유일한 방법이 비상계엄이라고 판단해서 대, 대통령의 헌법상 권한인 비상계엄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즉 나라를 살리기 위한 결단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만든 원흉은 바로 민주당, 종북좌파, 반국가 세력들입니다. 만약 대통령이 이런 상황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덮어두고 임기를 마치려 했다면 그것이야말로 직무유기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런 현실에 맞서 싸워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부득이 계엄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녹록지 않습니다. 저는 공안검사 출신으로 십사 년에 걸쳐서 수사한 끝에 통진당, 통진당 해산을 완결 지은 바 있기 때문에 저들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통진당이 해산된 지 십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통진당 세력인 경기동부연합 등은 건재합니다. 이들은 한낱 잡범 전과자 출신 이재명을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급기야는 대선 주자를 주자로 내보낼 정도입니다. 나아가서 국회의원 거대 야당의 대표로까지 <clears throat> 당선시키는데 결정적으로 기여를 했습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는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든 감방에 가지 않겠다고 하는 일념으로 몸부림치고 있고, 또 민주당과 통진당 잔존 세력은 민노총, 언론노련, 전교조 등을 동원해서 대국민 선전 선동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인들까지도 뻔뻔스럽게 가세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대통령의 계엄에 발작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부정선거 전모가 밝혀질까 두려워서 떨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정선거 수사는 육이오 전쟁에서의 인천 상륙작전과도 같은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 수사는 게임 체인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대통령에 대해 내란이라는 엉터리 프레임을 씌우고 또 내란죄 수사 권한도 없는 공수처를 내세워서 대통령에 대해 내란죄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 행패를 부리고 있습니다. 첫째, 공수처에 묻겠습니다. 과연 이것이 정당합니까? 내란죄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를 한다? 불법 아닙니까? 수사권도 없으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다? 정말 불법 아닙니까? 그것도 서울중앙지법이 아닌 서울서부지법에, 이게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언론에 의하면 서울중앙지법에서 일 차 체포영장이 기각된 후에 편법으로 서울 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다는 그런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공수처에 대한 신뢰가 정말 얼마나 바닥인지를 쉽게 알 수가 <clears throat> 있습니다. 둘째, 불법 체포영장을 발부한 서울 서부지법에 묻겠습니다. 수사권도 없는 기관에 체포영장을 발부해줬다? 이거 불법 아닙니까? 게다가 담당 판사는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를 적용하지 않는다면서 삼권 분립 원칙을 어겨가면서 체포영장을 발부해줬습니다. 이거 정말 불법 아닙니까? 위헌 아닙니까? 결국 마음이 급한 이재명 대표의 닥달로 인해서 내란죄 수사 권한도 없는 공수처가 나서서 대통령 체포영장을 우리법 연구회 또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원들끼리끼리 신청하고 발부해주는 그런 불법을 저지른 것 아닙니까?
셋째, 경찰에 당부합니다. 범죄자 이재명 대표가 감방에 가지 않으려고 별별 짓을 다 하고 또 공수처가 날뛴다고 하더라도 경찰, 경찰마저 체포조로 나설 가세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죄 수사권은 경찰에 있고 또 경찰이 발부받은 체포영장도 아닌데 경찰이 공수처 하수인 노릇을 할 하등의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민주당 이상식 의원은 자신의 당과 경찰 국가수사본부 간의 메신저 역할을 했노라고 자랑스럽게 공개했습니다. 그러니 국민들은 민주당이 경찰 위에서 지시를 내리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민주당이 불법 수사 개입을 자인한 꼴 아닙니까? 더더구나 어제 법원의 행정수장인 행정, 법원 행정처장, 처장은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를 근거로 군사 기밀이 요구되는 장소에서 책임자의 허가 없이 영장을 집행하는 것은 적법하지 않을 수 있다. 대통령 경호처의 영장 집행 불응이 법적으로 정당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따라서 지금 경찰은 경거망동해서는 안 됩니다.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 아닙니까? 민중이 힘들 때 버팀목이 되어주고 또 민중을 앞장서서 이끌고 도와줄 때에라야 진정한 민중의 지팡이로 국민에게 다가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경찰 수뇌부 일부가 정치권에 줄을 대고 한쪽 편에서는 부패한 정치 투캅스로 처신하는 그런 모습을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경찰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넷째, 헌법재판소의 행태에 대해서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 이미선은 대통령 측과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변론 기일을 정해서 통보해버렸습니다. 헌재에서는 탄핵 사유의 가장 중요한 항목인 내란죄에 대해서도 국회 측의 내란죄 항목을 뺄 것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입증이 어렵고 수많은 증인을 출석시켜야 하는 등 재판 기일이 늦어질 염려가 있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국가의 명운이 걸린 중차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무엇보다도 충분한 검토를 거쳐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무리한 재판을 하려 들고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의 이심 선고에 앞서서 판결을 내리기 위한 얄팍한 수에 불과합니다. 또한 강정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은 일월 구일 국회에 출석해서 계엄, 포고령 각 항목이 현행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헌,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입니다. 아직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심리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리고 왜 사무처장이 자기 멋대로 결론을 내린단 말입니까? 이로 인해 헌법재판소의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되었습니다. 헌재가 이런 식으로 한다면 어떤 판단을 내리더라도 그 결과에 승복할 사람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법재판소 재판관들께 말씀드립니다. 나라 망가뜨릴 판단을 하지 마십시오. 나라 살릴 재판을 하십시오. 눈치 보지 말고 정의롭게 판단하십시오. 다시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와 같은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은 제이의 육이오 전쟁, 체제 전쟁 중입니다. 참으로 감사하게도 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애국 시민들이 분연히 나서고 있습니다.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뼈아픈 기억을 교훈 삼아서 엄동설한에 밤새 눈 맞아가면서 육탄방어로 한남동 관저를 지키고 있습니다. 마치 육이오 때 낙동강 전선에서 전투하듯이 싸우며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팔 년 전과는 전혀 다릅니다. 현명한 우리 청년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라는 이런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육 퍼센트에 이르르며 고공행진을 하자 민주당 등의 발버둥 역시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내란이라는 프레임을 걸어놓고 국민의 시선을 빼앗고 있지만은 부정선거가 만천하에 공개되면 공룡처럼 대멸종의 순간을 맞게 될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메이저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 칠 일 민주당은 부정선거만, 부정선거라는 말만 해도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는 그런 악법까지 발의를 했습니다.
부정선거를 언급하기만 해도 형사처벌한다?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하는 짓 아닙니까? 북한 김정은의 반동사상 문화 배격법과 뭐가 다릅니까? 그것도 모자라서 민주당이 이제는 카톡 검열까지 한다고 합니다. 공산주의 맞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민주당은 선관위와 민주당 등 부정선거 세력에 대해 저항하면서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기 위한 유튜브 방송, 유튜버들을 내란 선전죄로 고발했습니다. 이에 이런 걸 보면 역시 민주당은 반헌법 세력 맞지 않습니까? 저는 내란 선전죄로 고발된 유튜버들께서 원하시면 무료 변론을 해드릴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분들은 보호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윤석열 개인이 아닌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전 국민이 하나 돼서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의 체제를 수호하는 바로 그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단합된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시켜서 이 혼란을 잠재우고 대한민국을 정상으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온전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초일류 정상국가, 바로 그런 것을 우리의 자녀, 우리의 후손에게 물려줄 책임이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 자유애국 시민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제 브리핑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말씀하시죠.
그 회견 중에 경기 동부연합이 이재명 대표를 뭐 도왔다라는 뭐 이런 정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구체적인 혹시 근거 같은 게 좀 있으신지 좀.
계속 같이 가죠. 이 사람들은 중간에 포기하는 법이 없어요. 경기 동부연합 이재명 대표의 활동 근거지였습니다. 제가 성남 지청장을 했어요. 너무 잘합니다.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통진당 해산의 주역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도 바뀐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관심을 가지고 이 잘못된 행태들을 막아내는 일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회견 중에 그 대한민국은 지금 민주당이 일으킨 반란의 큰 혼란에 빠져든 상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우선 대통령이 일 못하게 하는 거. 대통령 국민이 뽑은 분 아닙니까? 일 못하게 하는 거. 이거 반란 아닙니까? 그 다음에 국민들의 가치를 막 망가뜨리고 있어요. 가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반란 아닙니까? 헌법에는 반란이라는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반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민주당, 그리고 조국 혁신당, 그리고 진보당, 뭐 이런 당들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실 것입니다. 아, 그 평가를 어떻게 하는가는 역사가 결국 정당하게 이렇게 평가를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일이 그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비상계엄으로 일어난 일이 아닌가요? 근데 이걸 민주당의
비상계엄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비상계엄을 왜곡한 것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헌법에 다 있습니다. 헌법에 없는 게 아니에요. 비상계엄을 하면 불법이다. 없습니다. 비상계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잘못된, 그동안의 과거에 잘못된 비상계엄을 했기 때문에 그게 문제라는 것이지, 비상계엄은 헌법에 있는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비상고권입니다. 그걸 잘 썼냐 못 썼냐 이런 점에 대한 판단으로 가야 되지, 비상계엄을 내렸다 그러면 불법이다, 이런 엉터리 같은 법 해석이 어디 있습니까? 헌법을 보세요. 헌법에 다 있습니다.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것이.
비상계엄 때문이 아니라 민주당이 일으킨 반란 때문에 현재 혼란이 일으, 혼란에 빠져든 상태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이 기자회견 준비하시면서 윤석열 대통령님이랑 뭐 직접 연락을 하시거나 이런 게 있나요?
아, 뭐, 뭘 하면서? 뭘 하면서?
기자회견문 준비하시면서
아, 이거 전혀 없죠. 제가 한 것이고 저를 도와주는 만 동지들이 함께 한 것입니다.
그럼 최근에 윤 대통령님이랑 따로 소통하신 적 있나요?
소통이라는 게 뭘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예.
뭐 어떤 얘기 나누?
직접, 간접
어떤 얘기 나누셨나요?
여러 얘기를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대통령하고 가, 가사 무슨 대화를 했다 하더라도 그거를 밖에다가 어, 터뜨리는, 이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그리고 그거 자체가 나라를 망가뜨릴 일이에요. 우리 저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 당하고 그럴 적에 안에서 뭐 이런저런 말한 거 가지고서 이런 이 사람이 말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하고 이것 때문에 망가진 겁니다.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국사라고 하는 거는 정말 나라를 지키냐 마냐의 중차대한 거 아닙니까? 그거를 얘기하는 것은 정말 바보짓이고 해서는 안 될 짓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헌재에서 저 이번에 계엄 계엄을 하셨잖아요. 거기를 그게 고유 권한이라는 거 하셨는데 그 입장에 대해서 증명하실 수 있는 자료는 다 준비가 되셨나요?
개헌은 헌재가 하는 건 아니고,
아니, 그 대통령의 권한, 고유 권한이시잖아요. 그럼 대통령께서 헌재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조건들이 지금 어느 정도 갖춰져 있나요?
예, 그렇죠. 예. 그 뭐 대통령실에 제가 알아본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준비를 잘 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그걸 가짜로 덮어씌우는 이런 것들이 문제죠. 그러니까 저는 언론도 공정한 보도, 바른 보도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잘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가서 돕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소통관 기자회견은 어떻게 하게 되신 건가요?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우리 윤상현 의원과 함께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소통관은 이 국회의원들만의 것입니까? 대한민국 재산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국회의원들이 통로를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대혼란이 오니까. 그래서 윤상현 의원이 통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질문 없, 없으시죠? 어, 그랬어. 예.
그럼 윤상현 의원님이랑 좀 기자회견문 내용 공유를 하셨나요, 미리?
어, 공유했죠. 지금 헌법재판소 문제. 아, 여기 계시네. <laughs> 여기 계시네. 어, 당연히 했죠. 예, 예. 예, 그럼요. 예. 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